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수오라고 합니다.
아, 목소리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강의에 앞서 제 자신을 잠깐 소개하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성악가이면서 보이스 컨설턴트로 활동 중이고요. 지금 대학과 대학원에서 성악을 전공을 하고 미국에서 유학을 하고 지금은 조금 아까 소개해 주신 대로 단국대학교 외래교수로 활동 중이면서 손수오 성악 아카데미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목소리 강의는 이제 인천 인재개발원 및 많은 곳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요. 지금 나오는 노래는 성악가 손수호의 생명의 양식이라는 노래입니다. 그냥 이것만 넣으면 좀 밋밋할 것 같아서 제가 노래를 잠깐 넣었어요. 오늘은 인생을 바꿔줄 발성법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여기 오실 때 무슨 생각으로 오셨나 제가 좀 궁금하거든요. 무슨 생각으로 오셨습니까? 예, 예.
목소리 좀 바꿔보라.
아, 목소리 바꾸시려고요? 무슨 생각으로 오셨어요?
저도 강의를 좀 많이 하는데요.
네네.
목소리 어떻게 하면 좀 설득을 해서 좀 재미있는 강의를 좀 해볼까 해서.
네. 그 뒤에 분들은 좀 그래도 젊으신 분들 같은데 어떤 계기로 여기로 오시게 됐어요?
아, 저 어머니가 신청해 주셨는데 평소에도 목소리에 관심이 많아서 목소리가 어떻게 좀 바뀔 수 있나 궁금해가지고 왔어요.
네네. 네. 아, 네, 네, 예. 또,
네, 저는 이제 직장 생활의 한 부분으로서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거기에 이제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이 돼서, 네, 그래서 그걸 좀 개선하려고 해요.
네네네. 네. 또,
김효석 교수님 강의를 한번 들었었고요.
네네.
이제 이런 강의가 있다고 정보를 들었는데요. 발성법이나 그런 게 되게 안 좋은 것 같았고 좀 예전부터 한번 고쳐보고 싶었는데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예, 제가 지금 5분의 그 말씀을 들어봤는데 다 공통적인 게 이제 목소리에 관심이 다 많으셔서 오셨.